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주신 말씀은 에스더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삼 일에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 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의 술을 마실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나이다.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않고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들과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높고 위대합니다.
세상의 어떤 계획도 하나님의 지혜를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일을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지 않는다면 헛된 수고에 그칠 뿐입니다. 오늘 하만의 계획은 섬뜩하고 무자비합니다. 유대인들을 멸절시키고자 하는 하만은 마음에 들지 않는 모르드개를 온갖 계략을 통해 함정에 빠뜨려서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하만은 지금 기고만장해 있습니다. 에스더가 초청한 잔치에 왕이 가면서 유일하게 자기만 데리고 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것은 에스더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였습니다. 하만은 자기의 아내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나무를 세워서 내일 왕에게 말해서 모르드개를 나무에 매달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만의 계획은 여기까지만 읽으면 실행될 것 같고 모르드개와 이스라엘에게는 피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와 함께 하셨고 에스더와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만의 이 모든 계획을 하나님은 역전시키시고 도리어 하만이 자신이 세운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되는 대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나무에 매달리는 하만의 일은 예수님의 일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아 승리했다고 자축했으나 사단의 지혜는 어리석었습니다. 도리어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였고 사단은 그 십자가로 인해 영원한 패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사망 권세가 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경우 이렇게 일하십니다. 상황을 역전시키십니다. 우리의 마음도 역전시키십니다. 낙심이 기쁨이 되게 하십니다. 무지한 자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어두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지혜로 여러분을 붙드시고 인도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어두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시고 피할 지혜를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성령의 내적 음성을 들으며 평안함으로 인도함 받을 때 어둠이 빛이 되고 사망이 생명이 되는 은혜의 일이 반드시 믿는 자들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멸절의 위기에서도 하나님이 이 모든 어둠을 빛으로 바꾸실 것임을 믿었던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예수의 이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구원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